여러분 안녕하세요, 도비입니다. 네, 이 문제를 어려워하셨군요. 같이 한번 풀어볼게요. 위험물 저장 및 취급에 관한 기준이다. 빈칸을 채워라. 일단 요게 이제 하나의 문제로 다 나오진 않고요. 네, 저는 이제 십사에서 십오 개년을 이제 중복소과에서 한 곳에 다 모은 겁니다, 문제들을. 그래서 한 다섯, 여섯 개 정도 나올 거예요. 네, 그래서 한번 보자면은, 자, 일 번 제일 류 위험물은 가연물과의 접촉 혼합이나 분해를 촉진하는 물품과의 접근 또는 과열 충격, 마찰 등을 피하는 한편 알칼리 금속의 과산화물 및 이를 함유한 것에 있어서는 물과의 접촉을 피하여야 한다. 그리고 이 번 제이 류 위험물은 산화제와의 접촉 혼합이나 불티, 불꽃, 고온체와의 접근 또는 과열을 피하는 한편, 뭐 이거 길죠? 여기다 쓸까요? 철분, 금속분, 그리고 마그네슘 및 이를 함유한 것에 있어서는 물이나 산과의 접촉을 피하고 인화성 고체에 있어서는 함부로 증기를 발생시키지 아니하여야 한다. 그리고 삼 번 제삼 류 위험물 중 자연발화성 물질에 있어서는 불티, 불꽃 또는 고온체와의 접근 가열 또는 공기와의 접촉을 피하고 금수성 물질에 있어서는 물과의 접촉을 피해야 한다. 그리고 사 번 제사 류 위험물은 불티, 불꽃, 고온체와의 접근 또는 가열을 피하고 함부로 증기를 발생시키지 않아야 한다. 오 번 제오 류 위험물은 불티, 불꽃, 고온체와의 접근이나 가열, 충격 또는 마찰을 피해야 한다. 육 번 제육 류 위험물은 가연물과의 접촉 혼합이나 분해를 촉진하는 물품과의 접근 또는 과열을 피해야 한다. 자, 칠 번 알킬알루미늄 등의 이동 탱크 저장소에 있어서 이동 저장 탱크로부터 알킬알루미늄 등을 꺼낼 때에는 동시에 이백 킬로파스칼 이하의 압력으로 불활성 기체를 봉입할 것. 자, 팔 번 아세트알데하이드 등의 이동 탱크 저장소에 있어서 이동 저장 탱크로부터 아세트알데하이드 등을 꺼낼 때에는 동시에 백 킬로파스칼 이하의 압력으로 불활성 기체를 봉입할 것. 자, 구 번 유별을 달리하는 위험물은 동일한 저장소에 저장하지 않아야 한다. 다만 옥내 저장소 또는 옥외 저장소에 있어서 다음의 각목의 규정에 의한 위험물을 저장하는 경우로서 위험물을 유별로 정리하여 저장하는 한편 서로 일 미터 이상의 간격을 두는 경우에는 그러하지 아니하다. 기준, 요거는 이제 제가 쓴 게 아니고 애초에 법령에 있습니다. 일 번 제일 류 위험물과 제오 류 위험물을 저장하는 경우, 그리고 두 번째 제이 류 위험물 중 인화성 고체와 제사 류 위험물을 저장하는 경우가 되는 것이죠. 그래서 정답은 이렇게 되는 것이죠.